여기 이쁘다.
색깔이, 하늘이 더 파랬으면 좋았을걸. 근데 예쁘다.
와, 뛰고 싶은 충동이 생겨?
<laughs> 아니, 넘어지면 안 돼. 와, 여기 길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적상산 전망대 주차장입니다. 여기 주차하시려면 적어도 아침 9시까지는 오셔야 돼요. 아직 사람이 많지는 않은 편이네요. 저 탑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해가 떴으면 좋겠네. 생각보다 추워. 와, 자기 저기 너무 예쁘다. 물든 것 봐.
덕유산은 구름에 가렸네.
어디?
저기 정면에.
덕유산이 어디야? 아.
적상산은 이제 단풍이 절정이야.
나나나나나나.
여기 이쁘다.
색깔이, 하늘이 더 파랬으면 좋았을걸. 근데 예쁘다.
와, 색깔이 엄청 빨갛고 예쁘네.
그니까 너무 예쁜 것 같은데? <laughs> 예쁘지? 와, 너무 예쁘다. 환상적이다. 와.
안국사인데요. 여기 주차를 하시려면 좀 일찍 오셔야 됩니다.
안렴대는 이쪽으로 쭉 가서 저 끝으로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. 보통 안국사에서 안렴대 갈 때는 이쪽으로 올라가거든요. 근데 지금 공사 중이라고 통제를 해놨어요. 보시면 이렇게 막아놨습니다. 그런데 보면 공사 기간이 꽤 길어요. 내년 3월 27일까지로 되어 있거든요. 적상산성 탐방로 및 수목 정비공사라고 되어 있는데 저쪽 능선으로 새로운 등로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. 단순히 계단 공사면 금방 끝날 텐데 내년 3월 27일까지 이쪽으로는 등산을 못합니다. 그래서 등산은 이쪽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. 대웅전 앞으로 해서 등산을 시작을 하셔야 돼요. 향로봉까지는 1.7km.
자기야, 계산 좀 해봐. 나 산에 언제 갔었지?
언제 갔는데?
등산을 언제 했는지 까마득하네. 아, 지리산 2번 가고 설악산도 갔다 온 여자가 이렇게 산과
대청봉도 안 갔으면서.
대청봉?
산에 오니까 좋지?
설악산 갔을 때 단풍이 그립네. 그때 계곡이 진짜 멋있었는데, 그치? 내려올 때.
삼거리 능선까지 왔고요. 여기서 향로봉 들렸다가 안렴대로 가기로 하겠습니다. 향로봉까지 1.5km. 생각보다 머네.
뛰어볼까요? 하나, 둘. 하나, 둘.
아이고,
자기야, 이 나무, 우리 그때 이거 보고 이거 이상하다 그랬지?
잘랐네?
그치? 생각난다, 이 나무. 이 나무 보고 우리 그때 뭐라고 한 것 같아.
좀 더 가야겠지?
1.5km면 한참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공기가 시원하다.
뛰고 싶은 충동이 생겨?
<laughs> 아니, 넘어지면 안 돼. 와, 여기 길 예쁘다. 이쪽이 어쨌든.
길이 좋아요.
걷기가 딱 좋다, 날씨. 걷기 딱 좋습니다.
다 왔네? 저기가 적상산 정상 향로봉입니다.
너무 멋있어. 아, 여기로 왔다니. 성공했다.
손 들고 됐어. 향로봉에서 잠시 쉬었다가 안렴대로 가겠습니다. 오늘은 휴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.
아까 올라올 때는 땀 났는데.
갑자기 바람이 많이 분다. 삼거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기서 직진을 해서 이제 안렴대로 가보겠습니다. 안렴대까지 300m.
우리는 블로그에 저기 없어, 자기야? 영상?
없어. 300m만 가면 되니까 조금만 힘내요.
힘은 늘 내고 있쥬. 힘들어서 그렇쥬. 아, 여기 다 막아놨네. 안국사 내려가는 길. 다 막아놨어.
여기서 안국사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막아놨습니다. 뭐가 좀 보이나?
여기야? 저 밑에야?
밑에?
또 가? 여기 물든 것 봐. 헐.
그쪽에?
여기도 멋있고 여기도 멋있어.
가봐야겠네.
이리 와봐.
색깔 너무 예쁘지? 이거 봐봐. 여기랑 여기 이쪽. 이 계단 내려간 거 생각나.
조심조심.
여긴가 보네.
안렴대. 그래, 여기야. 다행히 산객들이 많이 빠졌네.
없을 때 얼른 찍자.
아, 저기가 덕유산.
덕유산? 고려시대 거란이 침입했을 때 삼도 안념사가 군사들을 이끌고 이곳으로 들어와 진을 치고 난을 피한 곳이라 하여 안녕대라가 불러지고 있다. 진짜 예쁘다. 기대면 안 돼. 절대로. 갑자기 목이 소리다.
모자 날라가겠다.
아, 진짜 많이 여기 진짜 예쁘게 물든 것 같아.
아, 지금 공사 중이라는 것이 이 능선 등로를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벌목을 좀 많이 해놨거든요. 능선을 따라서 저쪽에다가 전망대를 만들려고 그러나? 공사가 끝나면 어쩌면 새로운 등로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습니다. 다시 삼거리로 돌아왔고요. 여기서 안정사로 내려갑니다. 색감이 예쁘다.